승리의 길은 열린다. 머피 박사님이 지은 책이에요. 이 책 그 백팔 페이지에 보면은요, 해답은 당신 속에 있다. 이런 이제 내용이 나옵니다. 머피 박사님이 이제 그 캐나다를 그 방문 중에 있었대요. 근데 거기에 그 이제 그 식당에 갔는데 거기에 이제 종업원이, 여자 종업원이 이제 머피 박사님인지 알고 이제 면담을 한 거예요. 면담을. 근데 굉장히 그 어려운 그 복잡한 문제로 굉장히 그 괴로워하고 있었대요. 그래서 이제 머피 박사님이 그 여자 종업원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설명을 해줬대요. 잠재의식의 그 법칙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, 그 잠들기 전에 그 잠재의식에게 한번 부탁해봐라, 이렇게 이제 예, 권유를 한 거죠. 그래가지고 이 이제 여자 종업원이 이제 머피 박사 그 박사님 그 말에 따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잠들기 전에 잠재의식에게 이렇게 말을 했대요. 나에게 그 해답을 가르쳐 주십시오. 이렇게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잠든 거예요. 나에게 이제 해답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이제 잠든 거죠. 그랬더니 정말 그 다음날 그 해결책이 나왔답니다. 그래가지고 문제가 해결됐다고 합니다. 근데 저는 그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아요. 예. 어려운 이제 그 문제들이 있을 때 이제 저도 이제 마음 법칙에 대해, 대해서 이런 책들을 많이 봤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그 잠들기 전에 그거를 이제 이 여자, 지금 여자 종업원이 한 것 같이 그냥 단순하게 했어요. 저도 해답을 가르쳐 달라고, 해결책을 가르쳐 달라고. 그러면 그 다음날 아니면 하여간 며칠 안 가가지고 그 해결되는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
저는 그래서 이거 지금 이렇게 읽으면서요, 그냥 어떻게 보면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내, 내가 이미 그런 걸 좀 했는데, 잠재의식에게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, 여기 그, 그 내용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. 저도 단순하게 이렇게 했습니다. 이 여자가 한 거와 같이 그냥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해결책을 달라고 했어요. 그냥 가르쳐 달라고. 그리고 그냥 잠들었습니다. 그러면 해결책이 되더라고요. 적어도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더라고요. 그 다음 날서부터. 그러면서 하여간 해결이 거의 다 됐습니다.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제가 이 책을 이렇게 보게 되네요. 여기 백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